자, 안녕하세요, 하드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어, 터치 파이터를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제 무콤, 뭐, 무콤이나 그런 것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리뷰? 오늘은 간단하게 리뷰 같은 걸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터치파이터를 요즘 안 한 지 한 삼 일이나 일주일, 이주일 정도 됐기 때문에 그래서 오랜만에 하는 겁니다. 일, 이주일 안에도 한 실력이 한 그래도 좀 나아졌을 겁니다. 뭐야 이거 렉, 와이파이가. 일단 맞아줍니다. 마음껏 맞아줘요. 이제 뒤졌어요. 이제. 띄워주면 돼요. 하지만 안 올라갈 때도 있습니다. 뒤졌어요. 끝. 정말 쉽습니다. 아주 쉬워요. 어우, 너무 쉬운데? 엄마야. 이걸로 끝내줄 거예요. 아이고, 망했네요. 일단 물약 하나 사나요? 망했다, 한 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좋을 거야. Are you ready? Fight!
어, 나 망했다. 어, 그냥, 그냥 다른데? 빵야, 땅냐. 그냥 봐줘요, 얜. 아이고, 그냥 맞습니다. 딱 내려찍기 끝. 아, 왜 이렇게 어려워 보이는데 왜 이렇게 저한테 쉽죠? 아, 여러분 저 못한다고 뭐 놀리시면 안 됩니다. 대전산대 안 받아. 아야.
무콤이나 보여드릴게요. 무콤 의외로 쉽더라고요. 가자. 일단 벽을 밀어놔. 일단 벽을 밀어놓습니다. 아, 이거 그 첫 번째 기초 무콤이 이거죠? 아, 잠깐만요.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저. 무조건 띄우기. 요즘 사람들이 잘하는. 자, 허리, 이게 B가 허리 둘레 있어야 돼요. 이게, 이게, 이게. 허리 둘레 쪽에. 근데 지금 잘못한 건데, 이거는. 잘 보세요. 띄워주죠? 자, 이번에 두 번째 무콤은, 아, 잠깐만요. 실패하게 좀 그래서 죄송합니다. 이거 안 올라갈 것 같은데, 안 올라가죠? 이거 올라가는 타이밍이 중요하거든요. 굴러가기. 안 올라갔어요. 일단 올라가는 게 제일 중요해서. 올라갔으면, 아씨, 왜 안 올라가지? 안 올라가? 왜 이상해? 허리 둘레 올려줍니다. 자, 좋습니다. 이제 다시 이게 다시 또 올라가야 되는데, 아, 뭐 이제 강화루 콤보는, 아, 무콤이래. 강화루 무콤은 좀 이의하기 좀 쉽죠? 네, 그래서 강화루 콤보까지 다 해드리겠습니다. 콤보 및 무콤입니다. 근데 다 아는 무콤일 겁니다. 간다. 이거 띄어지는 그런 무콤이죠? 무콤이라기는 보기는 그냥 연속 그 연속 그 뭐지? 뭐라 해야 되지? 연속 그 띄우기 그냥 그런 거 무콤이라 하긴 하죠. 잘 안 올라가려 오늘따라. 얘도 가능하긴 합니다. 이게 잘 올라가다 이게 다 잘 안 올라가네. 올라갑니다. 여기다 밀쳐나는 게 낫겠어. 일단은 이거 누구나 다 아는 콤보를 네, 뭐 무콤 소개해드리렵니다.
잠깐만, 이거 잘 안 오갈래? 이거 안 올라간다는 표. 그죠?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아, 알겠다. 이게 필이 났어, 이제. 아이, 늦었다. 못하는 건 좀 아니지만 그래도 하긴 합니다. 저랑 대결 시청하실 분은 바로 즉시 유튜브 댓글에다가 대-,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카톡 아이디 부탁드리고요. 이게 타이밍이 중요해서 올라갔으면 좋은데? 음, 친구가 알려준 게 이건가? 아, 이건나? 어쨌든 이건데, 아, 그냥 하죠. 자, 일단은 콤보를 리뷰를 여기서 그냥 마치도록 할까요? 여기서 이상 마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띄우고서 이렇게 해서 또 한번 천풍가를, 아예, 아예 나의 기본 타이밍을 하겠다. 일단은 딱 내려오면 일단은 콤보로 마지막으로 끝내겠습니다. 자, 아니, 마지막 콤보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다 쓰는 이거죠. 딱 올리고 질풍가를 딱 하고 이렇게 해서 딱 또 하면서 딱 하면서 끝.
요즘 할 게 없네. 자, 마지막 최홍만까지. 네, 오늘은 그냥 터치파이터 날이라 보시면 됩니다. 터치파이터에서 네, 수치라는 뭐 일 등을 받았다는데, 네, 뭐 그렇죠. 최홍만은 그냥 쉽습니다. 빠른 스피드에 의해서는, 빠른 스피드보다는 뭐 파워가 세다 해야 되나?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 봐야겠어. 오, 잘 먹힌다 이거. 자, 일단은 괜찮은데 이거? 이거였나? 홍산나무인가? 일단 이렇게 날려주고, 네, 뭐 이렇게 할 수 있고. 이건 뭐지? 이거 이거 이거. 아, 맞아, 이거. 다시 다시 다시. 콤보가 몇 가지 가는지, 파워 수치가 얼마나 가는지 이걸로 연습 가본다. 스토머키 됐습니다. 여기서 일이나 마지막까지, 마지막 그냥 가벼운 뭐 그런 일이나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끝낼 수 있어요.
누군가에게 반해보신 적 있나요? 반해보신 적 있나요?
자, 시작합니다. 갑니다. 자, 일단 여기 벽에다 박아주는 게 좋아요. 일단 벽에다 박아줍시다. 자, 다시 한번 더. 쩔죠?
띄운 다음에 이거 괜찮은데? 이것도 괜찮고, 띄운 다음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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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괜찮고. 이거 빨리 해야겠네. 아, 알겠다 알겠다. 이거 올려서, 그죠? 자, 이거 왜 안 먹히지? 이것도 있고 또. 자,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선 콤보를 한 몇, 몇 가지 갈까? 십칠까지 가네 다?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끝 하도록 하겠습니다.